안녕하세요. 한국생태유아교육연구소입니다. 지금부터 생태아동지도사 자격시험 접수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자격시험은 첫째, 자격시험 사이트 접속 및 로그인, 둘째, 자격시험 접수, 셋째, 접수 정보 입력 및 증명사진 업로드, 넷째, 필수 교육이력 작성 및 증빙서류 업로드, 다섯째, 시험 응시료 결제의 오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생태아동지도사 자격관리국 사이트에 접속한 뒤 회원가입을 해주십시오. 신명나는 아이 사이트의 회원이신 분은 동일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사용하여 로그인이 가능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시험 접수 탭을 클릭해 주십시오. 단, 접수하실 자격이 이 급인지 삼 급인지 확인하신 후 반드시 해당 급수에 접수하셔야 합니다. 셋째, 접수 정보를 확인하시고 증명사진을 업로드해 주세요. 접수 정보는 성함과 생년월일, 주소 등의 개인정보를 확인하신 후 교육을 이수하신 기관을 선택하시고 시험 급수를 최종 확인하신 후 클릭해 주십시오. 사진은 자격증에 사용되오니 선명한 사진을 선택해서 업로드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필수 이력을 작성하신 후 증빙 서류를 업로드해 주십시오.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필수 교육 이력은 수료증의 장수만큼 작성하시면 됩니다. 수료증이 이 부이시면 두 칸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대학의 경우는 이수교 과목의 수만큼 기재하시고 이 학점인지 삼 학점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고란의 강사명은 대학 신청자에 한해 작성하시되 과목의 담당 교수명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 급 접수자의 경우는 반드시 실습 이력 작성 및 증빙 서류를 업로드하셔야 합니다. 실습 시간은 여섯 시간을 기재하시고 실습기관 및 실습기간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참관 실습 확인서와 참관 실습 일지의 두 가지 서류를 반드시 업로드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시험 응시료를 결제하시면 시험 접수가 완료됩니다. 응시료는 사만 원이고 신용카드 또는 무통장 입금으로 결제 가능합니다. 응시료 결제 전에는 이력 수정이 가능하오니 결제 전에 기재사항이나 제출 서류에 누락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격시험 응시에 대해 간단히 안내하겠습니다. 시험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시험 기간을 확인하시고 마이페이지 탭을 클릭하시어 열여섯 자리의 수험번호를 확인해 주십시오. 그 다음 시험 보기 탭을 클릭하시고 수험번호를 입력한 후 휴대폰 또는 아이핀으로 본인 인증을 하셔야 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생태아동 지도사 자격시험은 일 회 응시 가능하며 시험 시간은 한 시간 총 스무 문제입니다. 합격 점수는 팔십 점 이상이며 불합격 시 다음 자격시험에 무료로 일 회 응시 가능합니다. 합격 여부는 합격자 발표일에 확인 가능합니다. 합격 후 자격증 교부비를 납부하시면 자격증을 우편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생태아동지도사 자격시험 접수 및 응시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